하라야. 하라야. 하라.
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엄마 아빠한테 머리 위로 하트 한번 해볼까요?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트. I love you 하트 뿅뿅. 좋아요.
하라야.
부릉부릉 자동차 에버랜드 도착까지 마지막 한 바퀴 남아있습니다. 빙글빙글 빙글빙글 라스트 터닝. 잠시 후 자동차가 멈추면 보호자분들께서는 출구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셔서 우리 친구들의 안전한 하차 도와주세요. 부릉부릉 자동차 에버랜드로 멋지게 도착. 출구문 열립니다. 우리 친구들은 사랑하는 엄마 아빠가 데리러 올 때까지 그.